나는 지휘관이 되고 싶었어.
아.
어렸을 때부터 꿈이었지. 니케들과 함께 지상에서 활약하며 방주와 인류를 위해 목숨을 바치고 싶었어. 하지만 아버지는 너무 대단한 분이었고 조부님은 더더욱 대단한 분이었어. 그 핏줄을 이은 나는 지상에 올라갈 수 없었어. 대단한 가문에서 태어난 유일한 아이였기 때문이야.
호호.
그래서 나는 지휘관을 포기했다. 중앙정부의 요직에 앉아 손짓과 턱짓만으로 사람을 부렸지. 나는 계속 지휘관이 되고 싶었어. 자네와 같은 지휘관이 지켜보고 있으면 뭐든 해결해 줄 것만 같은 이상적인 지휘관이. 그러고 싶었다. 자네는 내 우상이자 질투의 대상이야.
와, 그러니까.
그래서 믿고 지켜보고 싶은 거야. 어디 끝까지 한번 해봐라. 내 우상으로 계속 남도록 계속 활약해라.
와, 진짜 버닝엄 얘도 고트다. 와, 진짜 존나 멋있네, 진짜. 와, 저런 거를 인정하고 그 대상 앞에서 얘기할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
어디 끝까지 한번 해봐라.
와, 최고다.
네가 무너지는 것을 내가 꼭 보고 말 거다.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드리죠.
나 가기 전에 이 서류에 서명하고 가도록.
비밀 유지 서약서 같은 겁니까?
아니, 자네에게 신세진 아들놈이 자네 서명을 받고 싶다고 하더군. 뭐 그렇게도 부르지. 그리고 여기에도 서명하고 가도록. 내 개인 소장용이야.
아, 사인.
지휘관님?
야, 권총 어딨냐? 권총. 권총. 바로 넌 바로 총살이야, 넌 씨.
아니야, 프레자일. 나는 피해자야.
What the?
식스오가 시켜서 어쩔 수 없었다고.
와. <laughs> 피해자래요. 리버린이 피해자라고 합니다. 이런 씨.
그럼 있잖아요. 이번에 식스오를 잡는데 제가 협력하면
아우, 진짜. 어우. 이거 감안해달라는 거 아니야, 지금?
제가 예전에 했던 일들 모두 없던 일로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엿이나 드세요. 엿이나 드셔. 아니.
잉그리드님한테도 잘 좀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애닉한테도 어떻게 좀 다 없던 일로 하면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저도 제대로 살아볼 수 있을 것 같...
못 돌아가.
어?
못 돌아간다고, 리버린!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아니, 니 때문에 지금 희생당한 사람이 몇이고 지금. 나 진짜 와.
돌아갈 기회는 얼마든지 있었어.
그러니까.
그런데 너 그 기회가 왔을 때마다 선택하면 안 되는 선택지만 골랐잖아.
선택하면 그러니까
두 갈래 세 갈래 길에서 절대 가지 마라고 표시해놓은 길만 골라갔잖아.
와, 진짜 너무 이기적이다. 너무 이기적이다. 진짜 어떻게 이런 캐릭터가 있을 수가 있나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네가 걸어온 길들을 봐. 엉망진창이야. 역겨워.
역겨워.
쓰레기 같다고.
쓰레기 같다고. 얘는 진짜 리버린은 니케 제작진, 니케 개발팀, 에그우드 형님, 스토리팀 보고 있습니까? 리버린은요 절대 플레이어블로 내지 마세요. 얘는 진짜 불쾌하고 역겹습니다. 진짜 리버린 세탁하지 마세요. 진짜
이걸 한 번에 되돌리고 싶다고? 양심이 없어도 정도가 있어야지.
정도가 있어야지. 진짜 아니 뭐 이런 진짜 이런 캐릭터가 다 있냐?
그리고 이것들.
보존식들을 무너뜨린다.
여기 짱 박혀 있으면 뭐 상황이 알아서 해결될 것 같았어?
뭐 어? 이런 아.
그럴 리가 없잖아. 제정신이 아니야, 너. 그냥 벌을 받아, 리버린.
그러니까 벌을 받아.
그거 말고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없어.
나는 벌 받기 싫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내가 지금 뭘 들은 거죠?
나 그냥 열심히 산 죄밖에 없잖아. 어? 너도 알잖아, 포레자이. 우리 같은 사람이 사람답게 살려면 그런 위험한 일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 알잖아. 그래서 넓은 집으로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다 했잖아.
그렇게 나쁜 짓을 해서 피해를 본 사람들은 뭔데 그럼 이 씨.
어쩔 수가 없었다고.
리버린.
그냥 죽자. 그냥 죽어라 그냥.
내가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언젠지 알아? 여기 이 좁은 단칸방에서 셋이서 부대끼며 살았을 때가 제일 좋았어. 앞길은 불안하기만 했었어도 나아질 거란 희망이 있었고 또 실제로도 아주 조금씩이지만 나아지고 있었으니까. 네가 가져온 그 더러운 돈만 아니었다면.
헛소리하지 마! 너도 좋아했잖아. 내가 가져온 것들로 배불리 먹고 좋은 옷 입었잖아. 그랬잖아.
난 한 번도 네 그 더러운 돈으로 사온 음식 먹은 적도 없고 네가 사온 옷도 입은 적 없어!
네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뭔데? 그거 내가 사준 거잖아.
이건 네가 처음 받은 월급으로 선물해준 거잖아. 이 멍청아.
와.
같이 기억도 안 나는구나. 너 자꾸 이유가 있었다는 둥 어쨌다는 둥 변명하며 피해자인 척하는데 네가 원한 거야. 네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원해서 한 진실된 일이었다고. 협조하고 벌을 받아, 리버린.
벌을 받아.
싫어. 벌 받기 싫어.
지휘관님, 리버린의 뇌를 꺼내서 스캔하는 게 좋겠어요.
그러는 게 좋겠다.
스캔이 끝난 뇌는 지상에 올라가서 야생동물 먹이로 던져주시고요.
어우, 프레자일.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썩어 빠져서 먹을지는 모르겠지만.
식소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하지만 난 해줄 수 있어.
어떡해.
이번 건 아니 이 개 같은 지휘관 새끼야. 무슨 정상 참작을 요청할 겁니까? 아니 진짜. 아니 리버린 진짜 세탁하면 진짜 추방과 기억 속어는 막아볼게. 그 이상은 힘들어. 아, 이 지휘관 새끼도 이거 제정신 아닌 새끼네 이거.
더는 안 되나요?
넌 수많은 방주의 사람들을 죽거나 다치게 했어. 그리고 해머린과 드릴리의 삶을 망칠 뻔했어. 그 착하고 열심히 살던 둘의 삶을 네 안위를 위해 망칠 뻔한 거야. 너한테 호의를 내비친 아무 죄 없는 둘이 너 하나 때문에 망칠 뻔한 거라고. 너랑 피해자를 만으로는 모자라?
우리 삶은 망치지 않아도.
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망쳤어. 잘 봐. 다시 돌아갈 수 없어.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쏟아부어야 가능할 거야. 더는 밑으로 가지 마. 잠겨버리면 건질 수 없어. 울고 쳐 지랄이야, 씨. 이런 역겨운 캐릭터를 진짜 무슨.
꼭, 꼭 잘 말해주셔야 해요.
아,
예?
족가세요.
이번엔 도망가지 마.
어? 가지? 어? 뭐야?
무슨 소리야? 수정이 부서지는 소리 같은데?
설마 애닉이 만든 니케들 아니야?
화력! 화력!
아, 설마 이거 네온 이격이야? 네온 이격이 이렇게 벌써 나온다고요? 그곳에는 맨손으로 수정을 깨부수며 다가오는 네온이 있었다. 괜찮아? 이제 와,
화력! 화력!
저 말이 저렇게 반가울 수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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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네온이 우리 발견한다. 반갑게 손을 흔든다. 네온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수정을 향해 주먹을 휘두르다 멈춘다.
오, 파편이 튀면 큰일이니까.
와, 네온 씨. 네온이 솟아오른 수정을 끌어안는다. 아, 괜찮아?
자,
빠각. 깨버렸어. 아니, 뭐 힘 괴력인데? 네온이 끌어안는 수정이 비틀어 밑둥만 남긴 채 끊어낸다. 네온은 자신의 뒤로 뚫려있는 길을 가리킨다.
자, 제가 길을 만들었어요. 가요.
와, 네온아, 너가 드디어. <laughs> 와, 이게 뭐야? 이거 건틀릿인가? 이거 권갑인데?
뭔데? 뭔데?
뭔데?